데이터, 네트워크, 에이아이를 내 장바구니에. 장바구니를 가득 채우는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에는 환경 데이터들이 가득하죠. 이렇게 모인 데이터들은 우리 모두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자산이 됩니다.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은 인력을 양성하고 일자리를 창출해 사 차 산업을 이끌고 있습니다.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과 함께 하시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 볼까요? 데이터 제공자에게는 수익을 창출해드리고, 환경업에 종사하는 분들에게는 신규 사업 영역을 발굴시켜드리고, 데이터 분석가들에게는 새로운 일자리를 마련해드리며, 정책 입안자들은 국민이 행복을 창조하는 정책을 만들어드립니다. 연구자들에게는 새로운 발견으로 세상을 바꾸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죠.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이 여는 미래를 보여드릴게요. 환경 데이터와 생활이 만나면 안전하고 쾌적한 삶을 만들 수 있고, 환경 데이터와 에이아이가 만나면 첨단 환경 솔루션을 만들 수 있겠죠. 그뿐일까요? 환경 데이터와 데이터가 만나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환경 데이터를 가지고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환경 데이터, 에이아이, 네트워크, 기업이 만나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들어가죠. 이러한 혜택과 미래가 어떻게 가능할까요? 국내 환경대표 기업들이 모여 데이터를 생산 제공하고 있으며, 새로운 환경 데이터와 솔루션 비즈니스를 만들어가는 네트워크와 생태계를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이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이 데이터댐 구축으로 여러분과 함께 디지털 경제를 만들어갑니다. 환경 빅데이터 플랫폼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